특별재난지역 추가 선포를.
주택가가 물에 잠기기 시작.
한강 수위가 높아지면서
다리까지 차오르는 물살에
폰을 모두 닫고 수중 수색까지
비상 1단계를
국도 17호선이 침수돼
집중호우가 휩쓸고 간 흔적이
주민 2명이 숨진 채로 발견이 돼서
풍부한 기상관측 정보와 대기 방정식으로 이루어진 수치 예보 모델, 그리고 빠르고 정확한 계산 도구가 있다면 기상 예보는 가능해집니다. 기상은 바람, 비, 구름, 눈, 무지개 같은 지구 대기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말합니다. 시시각각 바뀌는 바람과 기온, 대기의 움직임 때문에 기상을 예측하는 건 생각만큼 쉽지 않습니다. 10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일기예보는 과학이라기보다 경험과 직관에 기댄 추측에 가까웠습니다. 그런데 1904년 노르웨이의 과학자 비에르크네스는 물리학을 통해 날씨를 예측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최초로 제시하였습니다. 이후 영국의 기상학자 리처드슨은 복잡한 대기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물리방정식이 존재하며 이 물리방정식을 수치적 방법으로 계산하여 일기를 예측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대기를 정육면체 상자 모양의 공기 덩어리로 나누고 정육면체 하나당 대기 운동을 계산할 수 있는 모델을 고안하여 이 모델을 바탕으로 6시간 후에 지상기압을 예측하고자 시도하였고, 사람의 손으로 몇 달에 걸친 계산 끝에 6시간의 기압이 60헥토파스칼이나 증가하는 대기의 운동과는 맞지 않는 비현실적인 결과를 도출하였습니다. 아쉽게도 그의 시도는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지 못했지만 수치 예보를 실제로 구현한 최초의 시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1950년 폰 노이만, 로즈비, 차니, 엘리아센 등은 수년간의 연구 끝에 최초의 컴퓨터인 에니악을 이용해 24시간 기상예보를 성공적으로 수행하였습니다. 물리방정식의 단순화, 풍부한 기상관측 정보, 그리고 빠르고 정확한 계산 도구의 활용이 바로 성공의 조건이었던 것입니다. 100년이 넘는 부단한 노력 끝에 마침내 전 지구의 기상을 한눈에 관측하고 분석하고 미래 기상까지 예측 가능한 인류 최대의 발명품인 수치 예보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새로운 미래를 보는 수치 예보는 현재 날씨를 구성하는 기온, 기압, 습도, 바람 등 기상 관측값을 슈퍼컴퓨터에 입력하여 미래의 날씨를 예측하는 기술입니다. 그렇다면 수치 예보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우리가 체감하지는 못하지만 공기에도 무게가 있습니다. 무게를 가지는 공기는 일정한 물리 법칙을 따라 움직이며 이 물리 법칙은 물리 방정식을 통해 표현될 수 있습니다. 공기의 물리 방정식은 매우 복잡한데 이러한 물리 방정식을 단순화하여 이용하면 공기의 시간 변화율을 계산할 수 있고 이를 이용해 일정한 시간 뒤의 날씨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수치 예보를 위한 또 다른 중요 요소로 정확하고 촘촘한 날씨 관측을 꼽을 수 있습니다. 현재 대기 상태를 정확히 알아야 미래의 대기 상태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날씨 관측을 통해 현재의 대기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수치 예보의 첫 단계라 할 수 있습니다. 바람이 어느 방향으로 강하게 불고 기온과 습도가 어떤지를 자동 기상 관측 장비, 레이더, 위성과 같은 다양한 관측 장비를 활용해 정확하게 측정한 뒤 측정된 관측 자료를 수치예보 모델에 입력하면 슈퍼컴퓨터가 수치예보 모델에 포함되어 있는 물리방정식을 풀어 미래의 날씨를 예측하게 됩니다. 슈퍼컴퓨터를 사용해 과학적으로 수치예보를 수행했음에도 날씨 예측이 틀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대기의 운동이 물리방정식으로 정확히 표현하기에는 너무 복잡하고 변화가 심하기 때문입니다. 공기의 운동은 작은 변화에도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자연현상의 일부인 대기는 끊임없이 불규칙하게 변하고 나비의 날갯짓 같은 아주 작은 차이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엄청나게 증폭해 폭풍우와 같은 커다란 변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치 예보는 첫 단계부터 근본적으로 불확실성이 내재되어 있어 현대 과학의 힘으로도 100% 정확히 예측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이러한 불완전성을 보완하기 위해 기상학적인 이론과 경험적 지식을 갖춘 예보관이 수치예보 결과물을 분석하고 수정해서 최종 결정된 예보를 국민에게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상청은 기상예보의 정확도 향상을 위해 1997년 일본의 수치예보 모델, 2010년 영국의 수치예보 모델을 도입해 일기예보에 활용해왔으며 보다 빠르고 정확한 계산을 위해 슈퍼컴퓨터를 도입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치예보 정확도 향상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관측자료의 확보에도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 현재 전 세계에서 관측되는 하루 평균 800만 개 이상의 관측 자료들이 수치 예보 모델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2011년에는 수치 예보 분야의 기술 독립을 실현하고 기존 외국 수치 예보 모델이 가지고 있던 단점들을 보완하고자 국내 독자 기술을 이용한 한국형 수치 예보 모델 개발을 시작하여 2019년 개발을 완료하고 2020년 4월부터 현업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로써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9번째로 자체 수치 예보 모델을 보유한 국가가 되었고, 그간 사용해온 외국 수치 예보 모델에 비해 한반도 기상 특성을 더 잘 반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상청은 정확한 일기예보를 위해 꼭 필요한 원천 기술인 수치예보 기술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갈 것이며, 이를 통해 기상재해와 기후변화로부터 국민의 안전을 지키고 국민들에게 더 나은 기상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